2부 시작하고 있습니다. 2부는 Tteokgalbi예요. 그래서 지금 양갈비는 구운 것까지는 다 먹었고요. Tteokgalbi 먹고 혹시 배가 덜 배부르면 이거 먹고요. 아니면 남겼다가 내일 먹을 거예요. 요즘에는 막 배 만땅 채우는 먹방은 잘 하기 싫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이거는 제 방송이 아닌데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말씀드린 건데, 소프님 아세요? 소프님? 소프님 아세요? BJ 소프님. 이번에 먹방데이 때도 나오신 걸로 알고 있는데 소프님 아시나요? 제가 우연찮게 소프님 유튜브, 저는 유튜브를 이제 요즘에 열심히 올리고는 있지만 이렇게 뭘 막 꾸민다라는 생각은 못하고 그냥 생방 때 아프리카 생방한 거 그냥 녹화본 올린다 이런 생각으로 하고 있거든요. 근데 소프님 유튜브를 봤는데 와, 진짜 정성스럽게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좀 부끄러웠고 대단하신 것 같아요. 소프님 방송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정말 방송 위해서 노력도 하시고 실력도 있으시고, 소프님한테 사주 받거나 소프님하고 뭐 되게 친해서 또 소프님하고 그렇게 친하지도 않고요. 사주 받은 것도 없어요. 근데 정말 괜찮다, 이거는 정말 퀄리티가 있고 컨텐츠 가치가 있다 생각해서 그냥 말씀드리는 것 뿐이에요. 저 진짜 소프님하고 아무 뭐 그런 것도 없어요. 저요? 저는 쓰레기죠. <laughs> 제 버러지 같은 유튜브라도 좀 구독 좀 해주세요. 네, 요기요 쿠폰도 많이 써주시고. 소프님에 비하면 전 뭐. 근데 소프님 진짜 대단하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아프리카 BJ분들 유튜브를 다 한 번씩 가봤는데 뭐 다 그냥 뭐 그냥 그래. 그냥 뭐 대문만 이쁘게 만들고 뭐 그런 느낌인데, 소프님은 정말 소프님이 무슨 영어가 된다거나 아니면 조금만 더 뭐 이렇게 뭐라지? 요리 외적인 뭐 데코나 뭐 그런 거나 아니면 그래픽만 되면 해외에서도 좀 반응이 있을 법한, 하여튼 되게 수준이 높다는 생각을 했고, 아 진짜 뭐 소프님 같은 태도로는 제가 뭐 하기 힘들겠지만 저희가 왜 딴 것도 해야 되니까, 근데 정말 이렇게 저렇게 정성스럽게 해야 되겠구나, 한번 사람이 뭘 하려면 생각을 했어요. 소프님 대단하신 것 같아요. 네, 하여튼 여러분들, 여러분 지글지글 이거 구워지는 거 보여요? 맛있겠다. 저는 저랑 친분 없어도 뭐 컨텐츠가 이렇게 막 대단하고 멋지고 부러우면 얘기도 드리고 그래요, 가끔. 제가 그래서 제일 좋아하는 BJ 누군지 아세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BJ, 아프리카 BJ 중에서 제가 그 컨텐츠적으로 제일 좋아하는 BJ 누군지 아세요?
오진호님이요? 닥쳐요! <laughs> 그 인간이 뭘. 아, 아니야, 아니야. 저 철구님. 저 철구님 너무 보고 싶어요. 솔직히 철구님 방송 보면 좀 이렇게 스트레스 풀리거든요? 다른 방송 보면 뭐 그런 걸 잘 모르겠는데, 철구님 방송 보면 스트레스 풀리는데, 언제 다시 복귀하시려나 모르겠어요. 저 진짜 아프리카 철구님만한 분 없는 것 같아요. 빨리 다시 뵈올 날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잘 구워지고 있어요. 잘 구워지고 있어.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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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이거 잘 샀어! 완전 짱 잘 샀어! 아, 너무 시끄러웠다. 조용히 할게요. 요즘에 제가 다른 집 눈치를 좀 봐요. 여기서 또 오래 살아야 되기 때문에. 이런 먹방 하면은 창문을 열 수밖에 없거든요. 아, 이게 너무 좋아요. 그릴이 이게 여기만 딱 열이 생기는 게 아니라 복사열 때문에 골고루 다 익히거든요. 코비아 거 잘 산 것 같아요. 진짜 잘 산 것 같아요. 자, 이제 거의 다 구워졌어. 이쪽만 조금만 더 구우면 돼. 광복절 특사요? 철구님은 맨날 광복절 철구님이 자제를 못하는 것도 있지만 사실은 그냥 그 언론에 좀 나오다 보니까 아프리카에서 좀 이렇게 저기 한 것도 없지 않아 있죠. 냉정하게 말해서. 복합적인 것 같아요, 문제가. 아, 그리고 더불어서 제가 이제 주말에 실시간 핫이슈로 해서 그 무료 퍼스널 트레이닝 이벤트 오리엔테이션 진행했잖아요. 그거 아프리카에서 지원해 주신 거예요. 제가 부탁을 해서 아프리카 측에서 흔쾌히 저기 해주신 거예요. 운영자분이 되게 마음이 넓고 좋으신데 또 막 이렇게 되게 정치적인 게 있는 것 같아요. 내가 보기엔 눈치를 봐서는 잘 모르겠지만 저는 그쪽을. 자, 이제 먹어볼게요. 제 입으로 이런 말 하기 좀 뭐하지만, 이야, 이게 바로 Tteokgalbi죠. 이건 무슨 어디 고기 뷔페집 가서 그냥 흔히 있는 그런 게 아닙니다.
기름 쩌네 진짜. <laughs> 와. 근데 기름 장난 아니네요. <laughs> 기름이 뭐 이렇게 많냐? 아, 저는 뭐 기름 떨어지더라도 일단 여러분들께. 와, 진짜 잘 구웠죠. 석쇠. 네, 제가 진짜 장인 정신을 지금 발휘하고 있습니다. 이거 어떻게 먹어야 될까요? 그냥 이렇게 또 이렇게 들고 먹으면 되겠죠? 쫄깃쫄깃해. 이거 뭐 어디 소스? 이것도 칠리 소스, 칠리 소스. 와, 쫄깃쫄깃해. 아이고, 쌀밥에 김치 없네. 아우, 기가 막히다 진짜. 맞아요. 지금 되게 짭짤하니 쫄깃쫄깃하니 짱이야. 고기질이 진짜 좋아요. 옥션에 여러분들 옥션 뒤져보면요, 의외로 괜찮은 거 되게 많아요. 제가 이제야 고백을 합니다. 사실은요, 제가 하도 여러분들이 그때 기를 세워주셔가지고 고백을 안 했는데 지금 하나 고백을 하자면, 저번에 꼬치구이 겁나 맛있게 먹었잖아요. 실제로도 엄청 맛있었어요. 그거 옥션에서 산 거예요. 나중에 다시 어디서 샀는지는 제가 까먹어서요. 뭐 이렇게 맛있냐? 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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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고. 이거 어떤 맛이냐면, 명동에 가면 중국식 육포 알아요? 그거를 약간 뭔가 이 고기와 한 그런 맛? 근데 그거보다 좀 덜 짜.
완전 맛있어. 진짜 맛있어, 진짜. 와, 이거 봐봐요. 이게 여러분들이 그냥 무슨 뭐 동그랑땡이나 무슨 고기 뷔페집 가는 그런 거하고는 차원이 달라요. 이거 봐, 이거 봐. 자, 저 이렇게 맛있는 Tteokgalbi 처음 먹어봐요. 제가 촌놈이라 그런지 몰라도. 소울진님 감사합니다. 옥션에서 샀어요, 옥션에서. 이거 먹고 수박 화채 먹을까요? 아, 수박 아니, 수박 화채 아니, 수박 썰어놓은 거 먹을까? 이거 먹고 수박 먹을까? 화채는 만들기 번거로워. 어저께 했잖아요. 그럼 죄송한데 양갈비는 더 따먹고, 양갈비도 맛있는데 이미 이거는 양념이 밴 거라서 양갈비는 맛이 떨어져요. 양갈비를 먼저 먹기 잘했어. 하나 더 굽자. 너무 맛있어. 진짜, 와, 진짜 대박 맛있어. 뭐 이렇게 맛있냐? 이거 누가 만들었냐? 잠깐만요. 배 터져도 좋아. 너무, <laughs> 너무 맛있어. 아, 이렇게 맛있기가 힘든데. 그리고 이거 정말 잘 산 것 같아요. 그죠? 이거 정말 잘 산 것 같지 않아요? 어우, 맛있어.
또 시작이다. 근데 다 좋은데 이게 안 좋아. 이 코비아 이 개놈 자식은 다 좋은데 이게 안 좋아. 주민신고 들어오는 거 아니야 이거? 불났다고? 이 방송이 실시간 핫이슈라고요? 아, 운영자님 감사합니다. 운영자님이, 아, 심캐님 맞다. 또 까먹었어. 심캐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실시간 핫이슈 아니구만. 잠깐 설레었잖아요. 아, 대사님 잠깐 설레었잖아요. 실시간 핫이슈 아니잖아요. 아, 나쁜 놈의 자식. 아, 신캐님 감사합니다. 신캐님 제가 그거 연락 왜 드린다고 했냐면, 신캐님한테 그 뭐죠? 뭐 카페베네 팥빙수 그거 사드리려고. 근데 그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상품권 저기 결제하려고 했는데 저번에 지하철에서 한번 막힌 거예요. 그래서 까먹었어요. 한번 막히고. 내일 꼭 제가 오늘 새벽이나 아니면은 그 내일 제가 신캐님한테 카페베네 그거 팥빙수 그거 사 드시라고 뭐 상품권 보내드릴게요. 제가. 아우 시원해. <coughs> 라이댕님? 형님 그저께 전철 옆에 서서 쭈뼛 남부터미널 내렸는데 인사 못 드렸어요. 다음에 보면 꼭 어? 가끔씩 이렇게 저 뵙는 분들이 있어요. <laughs> 민망하네요. 제가 좀 이렇게 살쪄서 외모도 자신이 없는데 또 알아봐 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가끔씩 요즘에는 사실 밖에 나가면 저 알아보는 분들이 하루에 한 명씩 꼭 있는데, 진짜 마음속 깊은 곳에서 감사함이 있어요. 사실 제가 이거 아프리카 방송 키니까 뭐 대단한 사람이 있네 하지만 방송 끄면 아무것도 아니거든요, 진짜. 평범하다 못해 모자란 사람인데 또 알아봐 주시고 너무 고마워요. 아, 소울지님 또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소울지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소울지님. 제가 봐도 너무 모자르신 이 새끼야. 네, 감사합니다. 어쨌든 지금 제 방송 봐주시는 분들 모두 감사하죠. 솔직히 제가 너무 감사한 이유는 사실 작년까지는 감사하다, 고맙다 그런 거보다는 그냥 기분 좋다 이런 느낌이었어요. 근데 올해는 계속 감사한 마음만 드는 게 올해 제가 너무 잘 풀려요, 일들이. 올해 너무 모든 게 잘 풀려서, 그리고 제가 원래 하고 싶었던 또 다른 일을 공부를 지금 열심히 하고 있는, 준비하면서 공부하는 중이잖아요? 근데 아프리카 방송을 제가 안 했다면 준비를 못 했을 거예요. 이렇게 집중을 해서. 또 애기들도 있으니까. 그래서 또 고맙고, 또 너무 일들이 술술술 잘 풀려요. 막 딴 사람, 이제 제가 어디 막 교육도 댕기고 혹은 또 다른 사람들하고 인연을 맺는데 있어서 되게 많은 어떤 어드밴티지가 있어요. 네, 로고님 닥치고요. 아우, 근데 눈물이 나네. 네, 니나님, 네, 잘생기시고 착하고 겸손하고 벽지 이쁘고. 죽을래? <laughs> 아, 니나님, 아메리카노 2개 문자로 안 갔어요? 니나님, 스타벅스 아이스 아메리카노 그거 기프티콘 2장 모바일로 갔을 텐데? 확인해봐요. 그리고 팔뚝 되게 가늘어졌어요, 저. 실제로 재봤는데 한 3cm 줄었던데, 3cm? 예전보다. 네, 여자분도 PT 하고 있어요. 근데 저희 집에서 안 하고 그 대사님 홍대 이제 뭐 퍼스널 트레이닝 샵에서 하고 있죠. 저희 집이면 못 하죠. 예, 하진님은 디스해도 돼요. 뿌지 그지 새끼야 이렇게 디스해도 돼. 괜찮아요, 하진님은. 와, 여러분 제가 이렇게 굽고 있으니까 무슨 그거 제 충무로나 어디 동대문 이런 데서 생선구이집에서 생선구이 굽고 막 그러고 있는 것 같지 않아요? 아저씨들 돌아다니는데. 여기서 생선구이 해도 먹방해도 대박 나겠어요. 고등어 눈깔 튀어나오고 막 이 틈새로, 그죠?
아니요, 요기요 쿠폰 여전히 진행 중이고요. 생방 때만 요기요 쿠폰 배너 형태로 안 띄우는 것 뿐이에요. 고기 굽는 소리, 제가 이거 사기, 이거 뭐라 그래야 되지? 하여튼 뭐 장치를 샀어요. 음향장치 8만원 주고. 돈은 좀 아깝지만 그래도 사기 잘한 것 같아요. 소리가 좀 말끔히 해결된 게 있는 것 같아요. 어때요? 제가 뭐 하나 테스트 해볼게요. 여러분 소리 이렇게 하면 많이 웅웅거려? 어때요? 많이 웅웅거리구나. 다시 줄였어요. 이제 안 웅웅거리죠. 거의 다 구워가요. 이게 다 정성이에요. 정성. 이거 다 임금님 수라상에 나가던 거잖아요. 예전에는 그 서민들 이런 거나 먹었겠어요? 근데 시대가 좋아져가지고 임금님 먹던 것도 먹고 세월이 좋아요. 밥이요? 근데 밥만 먹으면 안 돼. 이거랑 또 무슨 이렇게 김치 이런 게 있어야 되는데 제가 또 김치는 별로 안 좋아해요. 자, 요거 내리고 하고 얼음 좀 가져올게요. 엉덩이 좀 보세요. 어우, 좋네요. 그래서 봐봐요. 이거 되게 이쁘죠? 이거 쫙 따르면 더 이뻐져요. 이거 잔 선물 받은 거예요. 이거 누가 선물해줬다 그랬죠? 제가 오히려 까먹었네요. 선물 받은 건 전데. 이거 누구였더라? 선물해주신 분이? 성함이? 홍반장님, 홍반장님. 맞다. <laughs> 저기 홍반장 드림님이 직접 만드신 잔이에요. 이거 완전 이쁘죠? 홍반장 드림님한테 문의하시면 이거 구매하실 수 있어요. 이거 얼마예요? 홍반장 드림님 근데? 홍반장 드림님 이거 얼마예요?
아, 감사합니다, 오태식님. 이거 얼마예요? 홍반장 드림님? 9,000원이요? 이거 원래 만 얼마 하는 거잖아요. 와. 아, 제이님 고맙습니다. 제이님 방명록에 그거 좀 올려줄래요? 제가 따로 또 올리게요. 제가 따로 공지에 올리게 방명록에 올려주시면, 저 이거 땡전 한 푼 안 받았어요. 오해하지 마세요. 저 땡전 한 푼 안 받았어요. 너무 고맙고 감사해서 누가 이거를 주게 공짜로 줘요. 가격이 문제가 아니라. 또 먹어볼게요. 근데 스트로는 일회용 쓰시네요. 그거 몰래 없어졌어요. <laughs> 이거 어디로 사라졌네요? <laughs> 저기 이게 원래 스트로도 있는 거고요. 뚜껑도 있는 거예요. 이게 뚜껑도 있고, 뚜껑은 있어요. 뚜껑도 있고 스트로도 있거든요. 근데 이게 제가 이게 어디 흘렸나 봐요. 신정동 오윤혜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기 굽는 장인 될 것 같아. 대박. 이거 구우면 집 나간 며느리도 다시 돌아올 것 같아요. <coughs> 양갈비보다 이게 싸요. 너무 맛이 고급스러워요. 고급스러워. 아, 이제 좀 비싼 거 줘야죠. 양갈비 이거 말고 또 있어요. 양갈비. 저희 아들이 이상하게 나이를 먹더니 외식을 하자고 하잖아요. 야, 효민아, 우리 밖에 나가서 뭐 사 먹자. 뭐 먹고 싶어? 스테이크? 그럼 속에서 막 네가 한번 돈 벌어봐 이렇게 이 말이 막 여기까지 오는데 차마 못하고.
와. 신정동 오연아님 감사합니다. 제이님 죄송한데 저기 홍반장 드림님 블로그 주소, 아니 홍반장 드림님, 홍반장 드림님이 블로그 주소 제 방송국 방명록에 좀 남겨주세요. 몇 번째야 도대체. 아우 진짜. 아우 싫어. 내가 싫다. 내가 싫어. 내 자신이 싫다. 아우 진짜. 아우 내 자신이 싫다. 내가 같으면 죽어야지. 뭐 자꾸 흘리냐 얘가. 뭐 떨어뜨리고 나이 먹고. 그리고 아들내미 딸내미가 뭐 흘리면은 그런 거 왜 흘리냐고 막 제가 저희 아들 딸 뭐 흘리면 흘리지 마! 막 이러거든요. 근데 제가 흘리고 자빠졌네. 창피하네. 블로그 그렇게 하면 들어가시는 거 맞아요? 홍 원장님? 맞아요. 유튜브 기저귀값 제 기저귀 살라고. 맞아요. 유튜브 제가 아까 기저귀 값 벌려고 유튜브 하고 있다고 그랬잖아요. 저 그 기저귀는요 제 기저귀예요. 리아님 말씀이 맞아요. 메이님 오랜만이에요. 감사합니다. 메이님 잘 지내셨어요? 감사합니다. 되게 오랜만이시네. 뭐 어떤 부탁이요? 메이님 방송국에, 제이님 고마워요. 아까도 음향 도와주시고. 메이님 감사합니다. 근데 이거 컵값보다 더 나오겠어요. 별풍값이. 그리고 남도에 어떤 펜션에서 저한테 무료 숙박권 준다고 와서 방송도 하고 그러라고 그랬는데, 그럼 여름에 가야지 이래놓고 까먹었어요. 그분 메일 주소도 까먹고 다 까먹었어요. 짜증나. 감사합니다. 그걸 기억해줬어야 되는데 까먹었어요. 꿀장님 감사합니다. 애들하고 가면 딱 좋을 텐데. 그걸 왜 까먹었지? 진짜 맛있어요, 이거 Tteokgalbi.
아, 소울지님 감사합니다. 너 생계형 BJ 맞는데요? 하루하루 근근히 아프리카로 먹고 살고 있습니다. 맛있어. 아, 이거 진짜 사기 잘한 것 같아요. 그죠? 너무 사기 잘한 것 같아. 좀 더 먹을까? 아니야. 참아야 돼. 이거 수박을 차라리 후식을 먹자, 차라리. 네, 여기까지만 먹고 수박을 차라리 후식을 먹을게요. 제가 자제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요즘에 제가 다이어트를 이제 좀 시작을 해야 되기 때문에 과하면 안 돼요. 하진이 왜 그래요? 아우, 시원하다. 아, 너무 시원하다. 어이씨, 이거 다 먹는 거 안 돼. 특히 이게 잔이 이쁘니까 더 먹게 되나봐. 잔이 이쁘니까요, 막 더 마시게 돼. 되게 이쁘죠? 진짜 이쁘지 않아요, 이거? 이것도 확대해볼까? 이거 선물 받았어. 이쁘죠? 이거 그 홍반장 드림님이라고 제 방송 이제 봐주시는 분이 선물 주신 거예요, 선물. 옛다 하고. 자, 오늘 녹화는 여기까지. 3부 이어질 수도 있어요. 뿅.